아, 이번에는 이제 은월 부캐로 하기로 했죠.
칠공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하기로 한 것에 하트를 삼십 퍼센트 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조언을 빼주고요. 어, 손재주 만렙이기 때문에, 어, 보시다시피 모든 게 이제 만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트를 작을 해볼 건데, 어, 시작 주문 개수나 좀 적어볼까? 구, 삼, 이십, 구, 육에 이렇게 구십칠에 육십삼, 육십삼? 육, 한 육만 칠천 개 정도 될 것 같네요. 어, 삼십 퍼센트 작을 할 예정이고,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패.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이노합시다. 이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주문의 흔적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 첫 번째 실패를 하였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역시 이노센트 힘으로 다시 넘어왔군요. 그래도 한 여, 일곱 장, 여덟 장은 돼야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 왜 이렇게 실패하는 거야? 이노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와. 아, 좋아요, 좋아.
공일삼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 실패할 수 있지, 실패할지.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칠 장은 돼야 될 것 같은데.
하늘아래 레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세 번 실패했어? 미쳐버리겠네, 지금. 아, 오는 안 돼. 오는 하다가 죽음을 느낄 텐데. 미치겠네. 아, 좋아요. 이건 다 좋아. 어. 아, 또 실패했다. 아, 이거 너무 실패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뭐하냐?
아, 유튜브, 유튜브 터졌습니까? 어, 유튜브 나머지도 안 했는데? 아, 다시 켜야겠네. 아, 다시 켰습니다. 유튜브 아무것도 안 했는데 터졌나 보구나. <coughs> 네 번째 말렙. 아우, 자꾸 사작이니. 미치겠네. 굳이 이노로 할 필요 있습니까? 잘 되는데. 아, 다 지켰습니다. 손재주 말렙 맞습니다. <coughs> 처음에 보여드렸잖아요? 음. 아, 확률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아, 왠지 이번에 될 것 같다. 어, 나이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늦지 않았습니다. 길도 모시고 있습니다. <laughs> 늦지 않았습니다. 아, 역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로 막았네. 이 정도는 괜찮지. 삼만 육천 개. 어, 큰일 났네. 순백이요. 주원으로 하는 게 훨씬 낫지. 더 싼데. 미치겠네. 이거, 이게 더 문제네, 또. 아, 개, 듣기 개 싫다. 아, 다 썼다, 이제. 제가 주문 몇 개 시작이었죠? 삼만 육천 개였나? 괜찮은데? 삼만 육천 개이면은? 아, 육만 삼천 개구나. 삼만 육천 개가 아니구나.
라제이초육삼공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 실패했네, 결국에. 돈 꺼내와야겠네.
솔묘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주말에는 확률이 십 퍼센트가 됩니다.
대해대해태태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 개, 만 개 이천만 원인가? 망치? <clears throat> 남자로 갈 거야. 남자는 오십 퍼센트. 백 번 없다. 어, 다행이다. <laughs> Nice. Good, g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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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이런 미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뭐 하는 거냐. 아주 사람 약 올리네. 아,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어, 좋다. 마지막 하나 남았죠, 이제. <clears throat> 아, 그만 좀 조용히 좀 하십시오. 싸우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아, 진짜로. 그만하세요. 그만하십시오. 실패했잖아.
아, 실패했다고 짜증나게. 이런 거 왜 주는 거야, 업적을. 실패해서 죽었는데. 아, 이제 마무리인데. 다 썼는데. 아, 진짜. 아. 아니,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또 언급함, 또 싸우면은 다 보내겠습니다. 두 번 얘기 안 합니다. 어, 어, 유튜브? 뜬금없이 유튜브에서? 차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욕, 욕하면 안 됩니다. 여기 선비방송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즐거웠습니다. 차단 넣고, 신고 넣고, 신고, 노골적인 증오심 표현, 노골적인 폭력, 신고해놓고, 차단. 오케이, 깔끔하네. 좋았습니다. 아, 언제 되냐.
국풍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하나만 하면 되는데 더럽게 안 되네. 아, 짜증난다, 짜증난다. 하... <clears throat> 차단.
신고. 포르노 또는 음, 음란물 신고. 됐어. 어. 아, 실패했군. 아, 됐네요. 마무리합시다. 많이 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얼마가 들었죠? 삼만 육천 개 시작이었나? 육만 삼천 개였죠? 육만 삼천 개. 육만 개면 얼마냐? 이천만 원. 만 개 이천만 원인가? 이천이억. 만 개 이억이에요? 아닌가? 아닌구나. 이천만 원이구나. 만 개 이천만. 일억 이천. 한 이억 삼억 정도 썼겠는데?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내비두고요. <clears throat> 아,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람들이 좀 안 싸웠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